안녕하세요. 메이크업아티스트 김활란입니다. 김활란의 꿀템 꿀팁, 얼굴형별 구조적 음영 블러셔의 꿀템, 제가 두 가지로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크림 타입, 그리고 두 번째는 파우더 타입. 어떤 제품들이 도대체 꿀템으로 뽑혔을까요? 궁금하시죠? 같이 보러 가시죠. 제가 뽑은 첫 번째 꿀템, 크림 타입입니다. 톰포드 Shade and Illuminator, 하이라이터 그리고 음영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크림 타입이에요. 보기에도 밤이 섞여 있어서 굉장히 뭐랄까 부드럽게 발리는 게 느껴지시죠? 뭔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이 광과 이 컬러 때문에 훨씬 더 하이라이터 느낌이 확 살아요. 초보자들이 쓰시기 굉장히 좋으세요. 박나래 씨 정말 팬이거든요. 박나래 씨 보면 평상시에 뭐 일반 방송하시고 이럴 때는 크게 쉐딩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조금 임팩 있게 보이고 싶다, 뭐 분장하실 때도 그렇고 contouring 기법을 이용하셔갖고 나오신 사진들이 꽤 있었는데 박나래 씨는 굉장히 그런 contouring을 잘 이용하셔서 표현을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밤 타입이라 끈적이면 어떡하지? 이렇게 많이들 걱정하실 텐데, 왜냐면 음영했을 때 달라붙고 이러면 조금 좀 귀찮고 짜증나시잖아요. 마무리가 그렇게 끈적이지 않고 그래도 적당하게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돼요. 그게 또 최대 강점인 것 같아요. 톰포드랑 가장 흡사하게 뽑은 에뛰드 아스의 플레이 101 스틱 컨투어 듀오예요. 일단은 펜슬 타입이라 너무 편해요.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하이라이터 하시고 싶으면 꺼내서 그리시고, 음영을 하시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그으시고선 음영 부위에 체크하시고 얘를 잘 블렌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가 붉은기가 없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이는 브라운이라 음영 컬러 쓰시기 아주 좋고, 이 하이라이터는 베이지 컬러, 둘 다 굉장히 윤곽을 잡아주는데 안정적인 컬러라는 점에서도 얘를 픽하게 됐어요. 두 번째는 파우더 타입 랑콤 matte contouring 팔레트. 얘를 뽑은 이유는 하이라이터, 중간 컬러, 마지막 포인트 음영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굉장히 컬러감이 어우러져 갖고 contouring하기 너무 딱 좋은 조합의 팔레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붉은기나 노란기가 있으면 음영 컬러를 넣었을 때 부해 보이거나 좀 자연스럽지 않을 수가 있는데, 붉은기나 노란기가 없는 예쁜 회색 컬러들이 가미된 그런 브라운 컬러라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출돼 갖고 특히나 더 좋은 것 같고요.
발색력도 좋다는 거. 그래서 조금만 바르셔서 블렌딩 하셔도 어느 정도 음영이 잡힌다는 게 또 최대 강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파우더 타입들은 화보 촬영하거나 드라마 때도 그래요. 살짝 음영을 해준 것만으로도 윤곽이 딱 잡혀 보이거든요. 얼마 전에 찍은 김효진 씨 화보인데 약간 음영감이 들어가게끔 contouring을 했는데 정말 너무 입체적으로 잘 나왔거든요. 살짝 음영을 해주는 것. 근데 보기에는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결과물로는 그게 딱 잡혀 보이는, 그럴 때 이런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들 굉장히 많이들 쓰시죠. 두 번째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 음영 블러셔의 로드템은 토니모리의 16호 핑크라이트, 5호 슈가 브라운, bronzing brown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뽑아봤는데 하이라이터, 그리고 중간, 그리고 완전 음영, 이렇게 조합이 굉장히 좋고요. 이 컬러로는 중간 블렌딩 할 때 쓰시면 아주 좋으면서 코나 콧볼 그리고 노즈 이런 부분 잡으실 때도 자연스럽게 될 수 있어요. 파우더 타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연스럽게 음영을 주고 싶을 때 쉐딩했네? 이런 느낌이 아니게끔 들어가지만 결과적으로는 딱 잡히게끔 하고 싶을 때 파우더 타입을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자연스러워야지 쓰시기가 좋아요. 근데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러인데다가 발색도 좋고 가루 날림이 없어서 이 제품을 픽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활란입니다. 김활란의 꿀템 꿀팁, 피부 컬러별 화사 혈색 블러셔 꿀팁 제가 준비했는데요. 어떤 꿀팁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러 가실게요.